두 번째 이슈 이거 볼까요?
네.
나 이거 소름 끼치더라고. 이거 이런 상황이 된다면 이거 큰일이야 우리 사회 이거.
아, 이런 일이 자꾸, 예. 자꾸 생기네, 이런 일이.
어? 일면식도 없던 여성을 성폭행하려고 이제 흉기로 시도하다가 여성이 거부하니까 흉기로 찔러놓고 도망친 놈이 있었어요.
예. 아휴.
걔가 현역 군인이에요.
아, 그럼 지금 현재 군 복무를 하고 있는 사람이라는 거죠?
그렇죠. 사병인 거예요. 지난 8일 날 오후에, 8일 날 오후 3시 30분이면 한낮입니다.
네. 한낮인데.
한낮.
예.
대전 중구에 있는 한 건물 여자 화장실, 그걸로 기어들어간 거예요.
예. 참.
그 한 여성을 성폭행하려고 하다가 안 됐어요. 거부해서.
네네.
그러니까 칼로 찌르고 이제 도망친 건데 이 여성이 머리 다쳤어요.
아이고.
그 병원에 옮겨져 갖고 응급수술 받았고 다행히 이제 생명에 지장은 없다 그래요. 그나마 다행인데, 그래서 이제 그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이 그 주변 막 뒤졌겠죠.
다행이네요. 예.
이제 막 완전히 막 우르르 댕기면서 아마 수색했을 거예요.
네네네. 그럼요. 예. 네.
그래가지고 그 근처 아파트 옥상 부근에서 거기가 요렇게 숨어 있었나 봐, 이 새끼가.
숨어 있었군요. 예.
그래서 요 놈을 발견을 해가지고 현행범 체포를 했는데, 체포하고 그것도 그 이제 너 그 칼로 찌른 거 명확하잖아.
네. 네네네.
범구 어디서 해서 아마 이제 된 모양이에요.
네네.
그 버린 데서 범행도구 흉기 한 점 회수했다고 그래요.
네. 아, 그러면 여성 공격하고 바로 이제 버려버린 거네요, 얘가.
버리고 도망간 거예요, 이 새끼. 근데 이제 그거 회수한 것 같아요.
네.
근데 얘 조사 결과가 소름 끼친다니까요. 휴가를 나온 현역 군인인데, <laughs> 예, 피해자하고는 일면식도 없대요.
휴가 중에 그랬다는 거죠? 아휴, 참 이거.
흉기는 미리 구입했답니다.
이건 근데 계획이잖아요, 그러면.
계획범죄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고 있다가 여성 화장실에 들어가는 거 보고 따라 들어간 거예요.
여자 혼자 이제 거기 들어가니까.
예, 예. 이제 물론 대체로 이제 이 공중 화장실에 여성 화장실을 대상으로 범행하는 놈들의 특성을 이제 조사하면서 보면 몇 시간이고 서 있어요.
네. 지켜보는 거죠.
예, 그 타이밍이 어떤 타이밍이냐면 한산해져 갖고 여성이 오로지 한 사람 들어간 시간.
예. 딱.
저 여성이 들어갈 때 적어도 다른 여성이 그 앞전에 들어간 게 없어.
누가 안 들어간다.
그 갭이 있는 거 미리 확인하고, 아, 이 여성이 마지막이야.
예, 예. 예. 예.
그 들어가면 밖에다가 수리 중이라고 써서 붙여놓고 들어가는 놈도 있어요.
못 들어오게 하려고.
다른 사람들 안 들어오게 하려고. 저 그런 사건 몇 건 해봤거든요.
참.
그 유사 이거 비슷해요. 이놈도 아마 한참 지켜보다가 적어도 이 여성 앞전에 다른 손님은 없다는 거 알고 들어간 거예요.
그렇죠.
다른 이용자는 없다는 거 알고 들어간 거예요.
완전히 계획 범죄죠, 이거.
계획범죄입니다.
예.
그리고 칼 딱 들고 들어가면 뭐 들이대면 뭐 꼼짝 못하는 거거든요.
어떻게 해요?
그런데 이제 이 여성은 대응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 그 머리 부위를 찔린 것 같은데 다행이에요. 차라리 머리 찔린 게 다행이에요.
이 딱 이런데 맞아요.
목이나 급소 찔렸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이게 뭐 이 범행에 대한 특별한 동기는 없다? 특별한 동기 아니죠.
동기가 아니 이건 동기가 뭐 분명하죠. 성적인 그 목적으로 한 거죠.
이거 이제 추후로 요 보도 나오고 그 뒤에 나온 그 보도 내용 등을 보니까 이놈이 뭐 그랬다는데 뭐 자기가 죽기 전에 성관계 한번 해보고 죽고 싶어서 했다 이렇게 진술을 했다고 나와요.
네. 예.
그 보도에는 그렇게 뜹니다.
그럼요. 뒤지려면 혼자 뒤져야지.
뒤지려면 그냥 뒤지지 무슨 성관계요.
예. 그러니까요.
어? 이런 짐승 같은 새끼도 있더라고. 후속 보도는 그런 거 많이 나왔어요.
네네, 네네네.
그놈이 그렇게 진술했다는 거예요.
참.
어? 죽기 전에 성관계 한번 하고 해보고 죽고 싶었다고.
아, 그러면 본인은 이런 것들이 제가 늘 말씀드렸죠. 꼭 지는 안 뒤져요.
안 되죠.
왜 시도도 안 해?
극단적인 선택을 시도하려 했던 거는 밝혀졌어요.
예. 그 했던 거지 한지도 왜 안 죽는다고요.
<laughs> 절대 안 죽습니다. 절대 안 죽습니다. 그래서 이걸 지금 아마 처리하는데 지금 난립니다. 이거 관련돼서. 그러면 우리가 오직하면 이제 이 공중화장실, 그 대중이 이용하는 밀집된 그 밀집 장소 이런 데 가서 성범죄하는 거 특별법으로 적용하고 있잖아요.
아. 예. 공중, 예예예. 네. 맞아요.
그런데 이게 여성이 이용하는 화장실에 대한 또 우려가 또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교수님, 그래서 저는 약간 그런 생각도 해요.
음, 음,
이게 보통은 이런 공중화장실 같은 상가 공중화장실 같은 데는 이렇게 건물 사이에 계단과 계단 사이에 이제 이렇게 있는 구조가 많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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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어차피 가게 안에, 가게 내부에 있는 화장실은 문제가 아니죠.
음,
사람들이 계속 들락날락거리니까.
그 들락거리니까,
근데 이런 데서 항상 문제가 나잖아요.
음,
그래서 이렇게 약간 물론 업주분들이 좀 부담이 될 수는 있는데 그런 그 계단에 화장실 문을 비추는 CCTV 설치를 좀 의무화하는 것도 좀 어떨까.
음, 음, 음. 그 이제 그 논란이 상당히 많이 있었어요.
그쵸.
논란이 있었어요. 저희 또 이제 경찰 뭐 저도 현직에 있을 때 뭐 그런 거 관련돼서 이제 많이 제한도 많이 하고 그래서 지금 우리 홍 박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적어도 여성 공중화장실을 비추는 시스템은 반드시 존재해야 되는 거 아니냐는 이제 그런 의견을 제가 피력도 했었는데 이게 또 모호하더라고요.
예. 네. 이게 물론 이게 이제 뭐 개인을 뭐 이렇게 찍고 이런 뭐 사생활이 이제 노출되고 이런 문제가 있는데 그런데 과거에는 그랬을 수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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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지금 시점에서는 그런 문제보다 반대급부로 그런 게 없어서 그런 방편이 부족해 가지고 발생하는 해악이 더 큰 것 같아요.
음, 음, 음.
제가 지금 시점은.
그러니까 이제 그 경중을 가리면 이제 내가 이제 그걸 그 즈음에 이렇게 올리니까 이 묘하게 이 한국 사람 아니 뭐 전 세계 사람들의 인식에 그게 작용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목욕탕 내지는 화장실 이용하는 거를 은밀히 하고자 하는 그 어떤 그 성향들이 다 있어요.
예, 예, 예. 화장실을 찍는 거는.
모든 사람들이.
그건 그렇죠.
내가 화장실 가는 거
찍히고 싶지 않다.
그거 지키고 싶지 않다는 거. 사실은 화장실 가는 그 배설의 행위는 그 지극히 정상적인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약간의 그 화장실이라는 개념의 거부감을 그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여성들이 특히 화장실 가는 게 찍히는 게 별로래요.
그럴 순 있는데, 그러니까 이게 뭐 화장실 내부를 찍자는 것도 아니고 출입하는 사람만 확인될 수 있는 정도로 찍어 놓으면은 이게 사실은 범인 입장에서도 내가 찍힌다, 저기서는 안 된다 라는 이 생각이 굉장히 강렬하게 줄 수 있는 메시지이기도 하거든요.
어, 겉에서만 찍으면 되는데. 그러니까, 아, 심적 부담 느끼죠. 음, 음, 맞아요.
그래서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물론 여성 입장에서는 불편하죠.
네. 음, 음, 음,
사실 그거가 편하진 않아요. 내가 화장실 가는 걸가 막 다 찍히고 있다 이렇게 <laughs> 하면 좀 불편하긴 한데 그냥 다 떠나서 내가 그거 불편한 마음과 그렇게 함으로써 내가 범죄 피해자가 안 될 수 있다는 거를 좀 놓고 비교를 해보면 뭐가 조금 더 필요한가를 우리가 지금은 생각해봐야 되지 않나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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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전혀 다르거든요. 이득인가? 이제 지금쯤은 좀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확인한 바로는요, 지자체하고 경찰 쪽에서 하는 거는 바로 그 앞에다 안 달고요.
네, 조금 멀리.
멀리 떨어진 데서 원거리로 잡는 형태로 그걸 해놨어요. 그러면 이제 지금 우리 홍 박사님이 얘기하는 그 소기의 성과를 못 올릴 수도 있어요.
예, 예. 맞아요.
멀리 떨어져 있으면. 없는 줄 알잖아, 범죄자는.
맞아요.
아예 앞에 딱 번쩍번쩍 돌아가면 무지하게 지장 느껴요.
아니면 그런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런 이제 조금 거리를 두고, 근데 실제로는 확인이 될 정도의 거리에 설치를 하고 화장실 문에 스티커 같은 걸 의무적으로 붙이는 거죠.
음, 음, 음. 그걸 붙여야 돼요.
여기는 이제 출입자가 확인이 됩니다.
음, 음, 음.
이런 식으로.
CCTV가 작동하고 있습니다 하는 거 이런 걸 좀 붙였으면 좋겠어요.
예, 예, 예. 맞아요. 이거 좀.
그렇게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이거는 좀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이제 또 다시 이 사건이 나고 나니까 그 얘기가 또 나와.
예, 예.
한동안 진짜 여성 화장실 그 상대로 그 강제 추행하고 만지고 도망가는 놈, 몰려가서 찍는 놈 시끌시끌 했었거든요.
맞아요. 예.
그 약간 뜸해졌는데 얘가 또 불 또 부어버린 거예요, 이게.
또 붙인 거죠, 이게.
근데 여성들이 이러면 화장실 가는데 지장 부담 무지하게 느껴요, 앞으로.
느끼죠. 아까 우리 교수님 잠깐 나가셨을 때 우리 이제 여자 피디님, 젊은 피디님 새로 오셨다 그래갖고 핸드폰 손에서 못 놓는다 막 그런 얘기 하시면서 나가셨잖아요.
무섭잖아요, 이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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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제가 우리 피디님한테 공중 화장실 가실 때는 여자 혼자 가실 때는 핸드폰 꼭 들고 가세요.
음. 무작정 들고 와야죠.
무슨 상황이 생길지 모르니까 구조 요청이라도 해야 되니까 불편하다고 놓고 가지 마시고 혼자서 공중 화장실 이용하실 때는 핸드폰 꼭 챙기세요.
음. 그럼.
이렇게 얘기하기도 했거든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지금.
아, 그 얘기는 진짜 중요해요. 이거는 지극히 당연한 것 같아가지고 지금까지 말씀 안 드렸는데, 지금 홍 박사님 말씀하시니까 우리가 내친 김에 얘기하자고요.
네네네, 맞아요.
여성분들 화장실 갈 때 휴대폰 들고 가는 건 필수, 이제 필수 중에 필수예요.
예. 맞아요, 맞아요.
그거는 뭐 우리 구독자님들 잊지 마십시오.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여성분들 화장실 가실 때 뭐 집에야 상관없어요. <laughs> 화장실 가실 때 휴대폰 들고 들어가는 겁니다.
그쵸.
화장실에.
이게 저도 가끔씩, 저는 항상 챙겨 다니는데 저는 의식적으로 일부러 챙겨 다니거든요.
반드시.
근데 가끔씩 막 손에 쥐고 화장실에 이제 막 하면 불편하니까 놓고 갈까 싶기도 하는데 아니 안 되지 하고 가져가거든요.
아니, 아니, 가져가야 돼요. 여성분들은 화장실에 가실 때 반드시 휴대폰 들고 가야 돼요. 그거는 필수입니다.
맞아요.
필수. 이제 그렇게 바뀌었어요, 세상이.
맞아요.
요거는 아마 이제 아마 논란이 될 거예요, 이거.
예, 이거
그래서 좀 살펴봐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서 항상 하여튼 조심해야 됩니다.
맞습니다.